절을 부르시겠습니다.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좋은 믿음과 지혜와 인격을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에서 이번에 수능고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아동부와 함께 어른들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머리 머리 위에 축복하시고 우리 주님의 축복 시간입니다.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좌우로 앞뒤로 보시고 안녕하세요 인사 나누십시다. 이 층에서도 인사하시고 서로가 악수하시고 네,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사진 찍네. 우리 주연이 이쁘다고 사진 찍어요.
자, 자 이제 어른들은 이제 그만 앉으시고 오늘 아동부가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아동부 유치부부터 전부 참석해 전부 이 자리에 그 자리에 일어나세요.
유치부 아동부 일어나.
전부 일어서세요.
일어나. 유치부 일어나래. 일어나래. 유치부 일어나래.
어,
일어나래. 일어나래. 주연이도.
아동부 아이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얼른 일어나. 일어나.
전부 일어서세요.
현준아 안녕. 현준아 안녕.
안녕 빠빠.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 아이고 잘하네.
음, 안녕하세요. 한, 하늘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원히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주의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옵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마음과 정성과 성의를 다해서 예배를 드리옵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를 주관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말씀의 감동과 감화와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소원을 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동안에 주의 성령에 충만하여 은혜스러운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어 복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부 예배는 특별히 중고등부가 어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우리 중고등부도 말씀 듣고 예배드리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